NewGen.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왕 되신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모인 우리 모든 가정들과 또 온라인 예배로 모인 우리 모든 친구들을 너무너무 환영하고 축복해요. 옆에 있는 친구들과 또 가족들과 함께 인사해볼까요? 축복해요. 사랑해요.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함께 축복하며 찬양해요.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사랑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을 하늘 가득하게 축복합니다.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세요. 예수님은 우리 가정의 왕이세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나의 왕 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며 찬양합니다. 요셉처럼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명철과 지혜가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명철이, 하나님의 지혜가 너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말라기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은 내 것이다. 그날이 오면 그들은 내 소유가 될 것이다. 아버지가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끼듯이 내가 내 백성을 아끼겠다. 샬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예배드릴 김도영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은 아프고 먼 곳에 있어서 교회에서 만날 수는 없지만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뉴젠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말라기 말씀이에요. 말라기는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죠. 과연 마지막 책 말라기에는 어떤 말씀이 적혀 있을까요? 우리 함께 배워볼게요. 그럼 말씀 속으로 슝슝!
유다 사람들은 그들이 살던 약속의 땅으로 돌아왔어요. 그들은 열심히 성전을 다시 짓고 성벽도 수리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자 사람들은 슬퍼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세요. 하지만 그들은 잘못된 행동을 했고 하나님은 그들이 순종하기를 바라셨어요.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를 하나님의 백성에게 보내셨어요. 말라기 선지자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백성에게 전했어요. 가장 먼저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이야기해 주었어요. 제사장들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 가장 좋은 제물을 드려야 하는데 그 대신 훔쳤거나 다치고 병든 동물을 드렸어요. 또 제사장들은 하나님에 대해 바르게 가르쳐야 했는데 사실이 아닌 것들을 가르쳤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말라기 선지자가 경고했어요. 하나님이 사람들을 심판하실 날이 오고 있다고 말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부름꾼을 보내서 사람들을 준비시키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보내실 심부름꾼은 큰 일을 할 거예요. 그는 또 다른 하나님의 심부름꾼이 오고 있으니 준비하라고 말할 거예요. 또 다른 심부름꾼은 하나님의 특별한 심부름꾼이에요. 바로 하나님이 보내겠다고 약속하신 메시아죠. 말라기는 백성의 잘못을 말해주었어요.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돈이나 재물 같은 선물을 모두 자기 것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재물을 나누지도 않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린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네가 가진 것 중에서 조금만 내게로 가져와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더 많은 복과 좋은 것들을 셀 수 없이 많이 줄 것이다.
말라기는 백성들의 잘못을 또 말해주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 사실이 아닌 걸 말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쓸데없는 일이야. 오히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잘 살아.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악한 사람들이 벌을 받을 날이 오고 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좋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반면에 나를 공경하는 사람들은 기뻐하며 송아지처럼 뛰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심부름꾼 말라기는 세례 요한에 대해 말했어요. 또 다른 심부름꾼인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시니 회개하라고 말했어요. 마지막 심부름꾼이신 예수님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오늘 말씀에 나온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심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지 않아. 하나님을 믿는 것은 멍청한 행동이야. 이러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말라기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셨어요. 그들의 잘못을 알려주고 돌이키도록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들을 어려움에서 구원할 구세주를 보내주셨는데요. 바로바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우리들에게 보내주셨어요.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큰 복을 누릴 수 있어요. 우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모든 미취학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하셔서 돌이키게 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 이제 말씀 한번 외워볼까요?
샬롬, 뉴젠 미취학 친구들, 우리 이제 말씀 암송할 시간이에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암송해봐요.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우와, 어때요 우리 친구들? 너무 쉽죠? 하나님의 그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들도 진멸되지 아니하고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다 같이 말씀 암송 한번 더 해볼까요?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잘 따라했죠? 우리 다음 달에도 이번 달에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가는 우리 뉴젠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안녕!
다음 주에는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